한번 읽어보시면, 그러니까 여기를 접는 선으로 해가지고 보고 있나? A, B, B, C를 접는 선으로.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같다는 것 아니겠나?
네.
이거 무슨 문제지?
저 활골에.
사분 활꼴 문제 아이가? 사분 활꼴 문제.
네.
활꼴 문제. 공식 기억나나?
어, 사분의 파이 곱하기 이분의 일.
어?
아니, 사분의 파이 곱하기 이분의 파이. 아닌데, 사분의 파이 곱하기, 아.
좀, 좀 이렇게 되잖아.
네.
그럼 사분원이 이렇게 생기지 않나?
네.
이렇게 생겼으면 반지름이 R이면 어떻게 되는데? 이렇게 된다. 뭐가? 뭐가? 요 넓이가 공식 이렇게 된다. 됐어.
네.
그러면 네 생각에 봐봐. 요게 하나잖아. 사분 활꼴 하나잖아. 그럼 전체 원의 넓이에다 이거 몇 개 빼면 돼? 전체 원에다가 빼기 뭔데? 사분 활꼴 몇 개 빼면 되겠? 몇 개 빼면 돼?
어, 네 개.
한, 둘, 셋, 네 개잖아. 네 개만 빼면 되겠. 됐나? 근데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얼마인데? 오십일 도. 우리는 뭘 구해야 되는데? 원의 지름의 길이 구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우선 뭘부터 먼저 구하? 원의 뭔데? 반지름을 R이라. 반지름 R이라. 그럼 반지름을 뭔데? R이라 놓고, 그럼 전체 뭔데? 원 넓이 얼마인데?
이.
파이 R 제곱 아이가.
네.
빼기 사분 활꼴. 반지름이 R인 사분 활꼴. 어떻게 되나? 요거야, 요거.
네.
그래서 이 곱하기 뭐 해야 되는데? 네 개 아이가.
네.
이렇게 했더니 이 넓이가 얼마나 나왔단 말이야?
오십.
오십이 나왔단 말 아니겠네. 이거 계산 정리하면 된다.
를 계산하려.
이거 잘 봐봐. 잘 봐봐. 정리할게. 파이 R 제곱. 봐봐. 이거는 이제 조금 다듬어서 중괄호로 쓸게. 그리고 사분의 빼기 이분의 일 곱하기 R 제곱 곱하기 사잖아. 맞지? 네 개니까. 그럼 봐봐. 요거 연달아 곱하기가 돼 있다 이가. 요놈을 요거 먼저 곱해도 상관없잖아. 우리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돼 있으면 오하고 이 먼저 곱해도 상관없잖아. 그럼 여기 있는 사를 요거랑 곱할 거거든. 그래서 곱하기 사 할 거거든.
네.
그거 얼마 된다? 곱하면 파이 되겠지. 빼기 요 곱하면 이 되겠지. 파이 빼기 이가 된다. 그럼 뭔데? 지금 요거 두 개 먼저 곱한 거거든. 뒤에 뭐 남았는데? R 제곱 맞나? 요거 두 개 먼저 곱한 게 파이 빼기 뒤에 R 제곱, R 제곱 이래 있다. 맞나?
네.
요게 얼마? 오십이라고. 오십 됐나?
네.
그럼 이거 전개시키면 어떻게 되니? 마이너스 파이 R 제곱 마이너스 마 플러스지.
네.
이 R 제곱 되겠지. 요 오십 된다. 요 없어지겠지.
네.
따라서 R 제곱은 오십 되거든.
네.
그럼 R 제곱 얼마 되나? 이십오 되거든. R은 뭐 되겠니?
오.
그러면 반지름 길이는, 아, 그럼 지름의 길이라 했거든. 이거 오 하면 안 된다. 따라서 지름의 길이는 뭔데?
칠.
그렇지. 이 곱하기 십 된다. 이게 정답이다. 사분 활꼴 이 공식 말면 되겠네.
아, 그런, 아, 근데 그거 뭐예요?
쭉 다 해야 되지. 오른쪽 그림같이 원의 중심이 O로 같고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십이 두 번 있다. 그러니까 이거 표시를 잘해야지. 이런 모양도 많이 해봤거든. 큰 원의 반지름은 얼마란 뜻인데? 십이란 뜻이거든. 요 작은 원이지. 작은 원의 반지름은 얼마란 뜻인데?
아.
사란 뜻이지. 맞지? 그러면 뭔데? 호 에이비가, 호 에이비가 작은 원의 둘레 길이 같을 때, 뭐, 뭐 같을 때 좀 잘해야 된다. 색칠한 부분에 넓이 구해야 됐거든. 그러면 이것도 응용 문제다. 자, 보자. 호 에이비, 호 에이비는 뭔데? 어디를 의미하지? 여기를 의미하지. 여기를 의미하는데. 알겠지? 여기를 의미한다. 그 다음 호 에이비 길이가 작은 원의 뭐와 같았지? 원의 둘레 길이와 같았거든. 요 원에, 이게 작은 원 아이가. 요 놈의 둘레 길이랑 뭐랑 같다? 요 호의 길이랑 같다. 그럼 작은 원의, 작은 원의 둘레 길이 얼마? 원주 둘레 얼마잖아? 반지름이 사잖아.
네.
그럼 얼마 되는데? 팔 파이 되지 않나? 그럼 요 호의 길이도 얼마가 된다? 팔 파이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면 뭐라 하시면 되냐면 여기 지고 중심각, 중심각 X라. 그럼 요 호의 길이 공식이 돼요. 반지름이 지금 십이다 이가.
네.
그럼 전체 원둘레는 얼마인데? 이십사 파이 아이가. 그리고 삼백육십 분의 뭔데? X. 이게 얼마란 뜻인데? 요 원둘레 팔 파이란 뜻인데. 그러면 봐봐. 팔 파이하고 요 나누면 얼마 되는데? 삼 되지. 그죠? 일 될까 아이가. 요거 요 나누면 얼마 돼? 백이십 분의 X. 일 될까 아이가. X는 얼마인데? 백 도란 뜻이네. 알아들었나?
네.
그럼 지금부터 이 주 아니까 어, 백이십 도밖에 안 된다고. 백팔십 도 넘어 보이는데.
네? 백이십 도 아닌 것 같은데 저희 백이십 도 아니에요? 쌤, 노윤이 어디 갔어요?
응? 십이 응. 요게 아니고 호 용 같아요. 이거. 알지?
네.
백이십 도가 나온 거. 식은 똑같아. 요 길이랑 뭔데? 요 길이 구할 때 어떻게 한대? 요걸 X라 놨을까 이가?
네.
오케이?
네.
그럼 요, 좀 요거는 몇 도겠?
이백사십 도.
이백사십 도. 그치? 그러면 이제 열심히 넓이 구하면 된다. 요 넓이는 어떻게 돼? 요 넓이 대주고 보자. 각도가 틀렸어. 따로따로. 요 작은 작은 요, 요 넓이는 바로 구할 수 있겠지. 얼마 되지? 요 반지름이 얼마?
몰라요?
사잖아. 사니까 얼마인데? 십육 파이에다가 몇 분의 몇 하면 된다. 백이십 도는 삼분의 일 하면 되거든.
네.
그러면 삼분의 십육 파이 되겠지. 그 다음 보자. 요거 부채꼴 넓이 구할 거거든. 답은 적지 마라.
다 안 적었는데요?
자, 봐봐. 요 부채꼴 넓이에서 뭔데? 요 부분을 빼면 될까, 이거?
네.
지금도 계산을 잘 봐라. 자, 각도는 두 개 똑같거든. 그럼 큰 부채꼴 요거 지금 부채꼴 넓이 어떻게 돼? 반지름이 얼마인데? 십이지. 그러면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파이지. 요 넓이에서 몇 분의 몇 되는? 삼백육십 분의 이백사십 도는 삼분의 이가 되겠지.
네.
빼기 요거 해야 될까, 이거?
네.
반지름이 얼마지? 사잖아. 그러면 뭔데? 십육 파이, 십육 파이 또 뭐 하면 되나? 요거 하면 될까, 이거?
네.
얼마인데? 삼분의 이잖아.
네.
그럼 어떻게 되지? 이거 계산할 때 쌤이 어떻게 하랬냐면 각각 계산하지 말고 요 삼분의 이 파이, 요 삼분의 이 파이 똑같잖아. 그럼 삼분의 이 파이를 묶어가지고 요 뭐 있겠는데 여기?
몰라요? 삼분의
요거 묶었으면 이거 뭐 남는데? 이거 남잖아. 백사십사잖아.
아.
빼기 뭔데? 십육 아이가. 이거 듣는 애들 다 비울 수 있으니까 대답 조금 신중하게. 삼백사십사, 백사십사 빼기 십육이니까 얼마? 얼마고? 아, 니, 니 그림과 같이 한 면의 길이가 아까 또 모르는 거 아이가?
아, 백이십팔. 저 알아요.
다시 해야 된다. 한 변의 길이가 팔 미터인 정육각형이지. 차근차근 합니다. 이 꽃밭에 뭔데? 여기에 뭔데? 십이. 소는 꽃바위를 지날 수 없을 때 이 소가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의 넓이를 구하라 이래 돼 있지. 알겠나?
네.
움직일 수 있는 영역의 넓이 구하랬다. 그럼 봐봐. 그냥 소가 여기 예를 들어 소가 있지. 여기 매이, 매이 들고 여기 뭔데? 육 미터짜리 줄에 이 개가 묶여있다 생각해보자고.
네.
그럼 개가 돌아다닐 수 있는 영역은 어떻게 돼? 팽팽하게 해가지고 뭔데 이렇게 몇 돼 있지?
네. 아, 이 문제 개쉽다. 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 되지. 줄이 이렇게 매달려 있을 때, 어? 소가 봐봐. 그렇게 생각하면 소가 여기만 갈 수 있겠나? 그게 아니지. 개가 여기만 돌아다니겠나? 요 안속으로 돌까 이가 먹이 있으면.
아, 맞다.
그러니까 전체 영역의 넓이는 이렇게 된다니까.
아, 넓이 구한 거. 아, 저 알겠어요. 알겠어요. 저 알아요, 쌤.
그러면 잘 봐봐. 이 팽팽하게 해가지고 있지. 맞나?
네.
돌아다녔을 때 요까지는 팽팽하게 올 것 같은데 그림 잘 그려야 되는데 이 미터짜리 여기까지 오지 않겠나? 십이 미터가 여기까지 오지 않겠나? 부채꼴처럼. 맞지? 여기서부터는 얼마 더 가냐면 봐봐. 이게 팔 미터니까 있지. 여기 중심으로 여기 몇 미터 되겠는데? 십에서 팔을 빼면 어, 사가 되겠지. 사만큼 요, 여기까지 오지 않겠냐? 여기까지.
네.
움직일 수 있는 영역이 이렇게 된다. 지금까지 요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까지 조금.
아, 저 이거 풀,
그럼 요 십이 미터다 이가. 그럼 반대쪽으로 있지. 반대쪽으로 요까지 있지. 요까지는 다 올 수 있을 것 같은데. 맞지?
네? 네.
요렇게. 맞지? 요까지 다 올 수 있지 않겠나?
네.
여기를 중심으로. 마치 부채꼴 여기 중심으로 부채꼴 좀 되잖아. 맞지? 소의 크기는 생각해. 그럼 여기 또 중심으로 요 몇 미터 남는데? 보자. 이게 몇 미터인데? 십이 미터고 요 팔 미터니까 사 미터 이가. 그럼 잘 봐봐. 그럼 봐봐. 차근차근 해보자. 그럼 영역의 넓이가 이렇게 된다. 여기 영역의 넓이가 이렇게 된다. 알겠나? 이거 더하기 뭐 해야 돼? 요거 넓이 두 개 다 하면 된다. 맞나?
네.
그럼 뭔데 이거? 요, 요 정육각형의 한 내각 이 각이 몇 도인데? 정육각형 한 내각 까먹었나?
네. 아, 백이십 도요.
백이십 도지. 맞지? 반대편은 얼마 되는데? 이백사십 도 되겠지. 보라색 부채꼴 넓이 어떻게 되는데? 반지름 십이니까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파에다 곱하기 마음 되는데. 이백사십 도는 어 그렇지.
삼분의 이.
삼분의 일 더하기 요 조그만 거 있지. 조그만 거 하면 되겠다.
네.
요 조그만 건 반지름이 사이면서 요 각도가 몇 도 되겠네 생각해봐. 요게 백이십 도다 이거.
네.
요 한 직선에 있잖아. 요 몇 도 될 것 같은데?
네. 어, 육십 도, 육십 도.
몇 도 될 것 같은데? 육십 도 된다. 알겠어?
네.
그럼 반지름이 얼마? 사니까 십육 파이지. 그런데 여기도 육십 도 여기도 육십 도니까 어차피 두 개 합치면 백이십 도가 되겠지.
네. 네.
그럼 삼분의 얼마 하면 되겠는데?
어, 백일이요.
어, 삼분의 일 하면 된다. 됐지? 그러면 이거 계산해보자. 음, 그냥 간단하게 삼분의 파이로 묶자. 요번에 삼분의 파이로 묶자. 그러면 어떻게 되네? 여기 계산 어떻게 되네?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 되지. 더하기 여기 십육 하면 되겠지.
네.
요것도 뭐 이 정도는 계산해. 십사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이는 알아야 된다. 백사십사로. 곱하기 이 하면 얼마 되는데? 이백팔십팔이지.
네.
그래서 십육 다음에 십사, 삼백사라니까.
네.
따라 정답은 삼분의 뭔데? 삼백사 파이가 된다.
네.
됐나?
네.
어, 소영역 구하는 문제.
개쉽네, 진짜.
좀 쉽게 느껴지나?
네.
이거는 좀 풀 수 있어. 어, 두 부채꼴이, 부채꼴이 지금 두 개 있지. 호의 길이는 A가 좀 더 기네. 맞지?
네.
근데 넓이는 어떻게 되나?
넓이도 역시 A가 중심각의 크기 비를 가장 간단한, 이거 뜯지 말고 그, 그 실내대 입술에 붙어있는 거 뜯는 거. 자, 어, 두 개의 부채꼴 이렇게 이렇게 알지? 한 부채꼴 이렇게 있고, 알지? 이게 부채인지 뭔지 모르겠다만. 에휴, 좋단다. 니, 니, 니 유일한 나귀가.
그게 진짜 개못된데. 아니요.
자, 두 개가 있는데 호의 길이는 삼 대 넓이의 비는 오 대 삼, 넓이의 비는 오일 때 부채꼴 호의 길이 비는, 그럼 중심각의 크기 비를, 중심각 크기 비를 구해야 되는데 가장 간단한 비니까.
네. 네. 삼이요.
예. 그러면 음, 아, 요거 똑같은 x로 두면 안 되지.
네.
이거 뭔지 모르니까 y라 둘게. 중심각이 다 중심각의 크기 비 구하는 게 지금 목적이 맞나?
네.
그럼 조건이 두 가지씩 살짝 또 어렵다. 이게 다 어렵네요 진짜. 요거 반지름을 알 원이라 할게. 투라 할게. 계산 연습 진짜 많이 해. 그럼 호의 길이, 여기서 호의 길이 구해, 여기서 호의 길이 구할. 자, 여기서 반지름이 알 원이고 중심각이 x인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데? 이 파이 알 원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x 이래 되겠지.
네.
여기서 호의 길이는 이 파이만 알 투지 삼백육십 분의 뭐가 되는데? y 되겠지. 이것의 비가 어떻게 되는데? 두 개 호의 길이 비가 삼 대 이라고 했거든. 맞나?
네.
삼 대 이니까 어떻게 하면 되나? 요것도 좀 나눠줄 수도 있거든. 요거 똑같으니까 나누고, 맞나?
네. 네.
삼백육십 도 이렇게 나누자고. 그럼 남는 게 뭐 남았지? 알 원 엑스 대 뭔데? 알 투 와이 이래 돼 있는 관계식 하나 구했다. 요번엔 넓이라. 넓이. 자, 얘는 넓이 공식이 어떻게 되는데? 파이 알 원 제곱 곱하기 뭔데? 삼백육십 분의 x 되지 않겠나? 요는 파이 투의 제곱에 뭐 삼백육십 와이 이래 되지 않겠나?
네.
요, 그럼 요거 좀 간단하게 하자고. 그래서 요거 넓이 비가 얼마나 돼? 오 대 삼이라 돼. 그럼 파이 날라가고 삼백육십 날라가면 뭐 남는다? 알 원 제곱 곱하기 x 대 뭔데? 알 투 제곱 곱하기 y 오 대 삼.
원, 투.
이게 뭐가 돼? 요래 돼.
네.
요 두 관계식으로부터 요 뒤로부터 계산하는 거는 내가 해준다 하더라도 계산 능력이 떨어지면 기억이 안 난다.
네. 저 계산형 안 떨어져요.
어, 니 계산 능력 안 떨어지는데. 그럼 지금 말한 거 한번 해볼까?
아니요, 저 기억이 안 나요.
다 봐봐. 이거 뭐 대 뭐는 이거 봐봐. A 대 B는 C 대 D. 이거 같은 표시가 A 대 B를 분수로 나타내면 B분의 A 이래 되는.
네.
요거 분수로 나타내면 D분의 C 이래. 요걸 이용해보자. 아시겠지? 요거 분수로 활용하면, 요거 분수로 활용하면 어떻게 돼? 요 분모 오겠지? 알 투 와이 알 엑스 이게 뭔데? 이분의 삼 이래 되거든. 이거 방금 했잖아.
네.
이거 관계 성립한 거 알고 있나? 요거 하면 어떻게 되는데?
같지 않아요?
제곱이 돼 있다. 알 투, 아, 알 원 뭔데? 제곱 x 이래 된다.
네.
이게 뭔데? 삼분의 오거든.
네.
여기서 이제 좀 조작질을 좀 해야 되거든. 뭔 조작질 하느냐면 잘 봐봐. 이거 어떻게 고치냐면 이게 이제 삼분의 오인데 알 투의 제곱이라는 건 알 투가 뭔데? 몇 번 곱해준 건데? 두 번 곱해진 거 아이가?
네.
알 원의 제곱인 거 알 원이 두 번 곱해진 거 아이가? 근데 문제에서 뭔데? 요게 얼마나고 돼 있는데? 이분의 삼이라 돼 있지. 이분의 삼을, 이분의 삼을 여기다가 삼을 여기 그대로 이어줘. 봐봐. 알 투 와이분의 알 원 엑스가 삼. 그럼 어떻게 고칠 수 있게? 알 투분의 알 원은 얼마야? 알 원 곱하기 뭐 하면 되는데?
여기 이분의 삼이 됐다.
네.
이게 뭔데? 삼분의 오라. 요게 넘어가면 어떻게 되게? 요게 넘어가면 뭐지? 알투분의 알원이 넘어가면 삼분의 오 곱하기 역수돼서 넘어간대지. 삼분의 이 된다. 이게 구분의 얼마 되나? 십 된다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뭔데? 요, 요 중심각의 비.
네.
그럼 여기 또, 또 뭐 있는데? 여기 또 다시 들어간다. 알투분의 알투분의 알원 얼마 돼? 구분의 십이지. 요 자리에 뭘 잡아주면 돼? 요 자리에. 요걸 잡아주면 된다니까. 복잡하지? 조금 정리를. 그러면 구분의 십 곱하기 y분의 x는 얼마? 이분의 삼 돼 있잖아. 요것도 다시 넘어가면 어찌 되는데? y분의 x는 얼마 돼? 이분의 삼 곱하기 십분의 구 이렇게 되겠지. 분의 얼마 되는데? 이십칠 되겠지. 그럼 이걸 다시 몇 대 몇으로 한번 해보자.
어.
x 대 y는 이십칠 대 이십.
네.
답이 요래 된다.
알겠어요.